5,190만 원.
와, 진짜 비싼 경차네요.
네, 맞아요.
<laughs> 네.
이미 단종이 돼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차량이죠. 네.
너무 재밌다, 진짜.
개방감이
와, 진짜 오픈카네, 이거.
<laughs> 네.
<laughs> 5천만 원짜리 차 맞네요. 네, 안녕하세요. 차도녀입니다. 오늘은 굉장히 귀여운 차량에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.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스마트 자동차를 한 세 대째 타고 있고 한 20대 중반부터 지금 30대 후반까지 오로지 only one 이 차만 타고 있습니다.
네. 네. 우와, 그럼 이 차량 소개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2013년 스마트 브라부스 카브리올레 익스클루시브고요.
네.
그리고 신차가는 이제 5,190만 원. 그리고 저는 이 차량을 2009년도에 카페 형님한테 인수를 했습니다.
네.
그때 당시에 2,500만 원, 감가율 한 50%로 했는데 지금도 판매를 해도 한 1,800 정도는 받을 거예요.
네. 아, 진짜요?
네, 방어가 좋습니다.
아니, 근데 처음에 어떻게 하다가 이 차량을 알게 되고 매력에 빠지셔서 구입을 하신 거예요?
네. 일단은 이 차는 저희가 이제 20대 거의 뭐 중반이죠.
네.
모든 이제 남성분들이 이제 소망하는 오픈카.
네.
하지만 우리나라는 오픈카가 없어요.
네.
그런데 이제 뭐 외제차를 보다 보면 굉장히 비싸서 차량 구매라든지 뭐 할부라든지 유지라든지 불가능합니다.
아, 그러면 그 20대 중반일 때 이 오픈카의 매력에 빠져서 이 차량을 알아보게 되신 거군요.
<laughs> 근데 원래 처음은 최초의 이 스마트가 아니라 이제 그 혼다의 S660이라는 더 작은 차량이 있어요.
네. 네. 네.
더 스포츠카 같고 더 낮고요.
오. 오.
네, 그게 이제 또 우핸들인데 뭐 그런 건 다 상관은 없었습니다.
네.
근데 하지만 키가 이제 187에 80kg가 돼 보니까 그 차량을 딱 사려고 가서 시승을 해봤는데 이 머리가 예, 아무튼 꽉 차서 안 됩니다.
그러니까. 어머. 네. 아. 그러면 못 사신 거예요, 그거는?
네. 네, 못 샀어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내부를 아마 이쁘게 촬영을 해주셨겠지만 굉장히 높습니다.
네.
밖에서 볼 때는 굉장히 좀 좁아 보이는데 안에 타면은 네, 괜찮아요.
네. 딱 2인승이잖아요.
<laughs> 네. 네, 2인승이죠.
저 근데 되게 야무지게 트렁크 공간도 있고 아까 이거를 여셨는데 이게 soft top이더라고요.
소프트 top이에요.
<laughs> 근데 신기한 게 옆에 이 프레임을 필러의 첨단?
네. B pillar라고 해야죠.
<laughs> 네.
네. 여기가 A니까. <laughs> 네.
네, 이 부분을 이제 또 떼셔가지고 트렁크에 공간이 없었는데 또 그 안에 히든 공간이 있더라고요.
네. 맞아요.
거기에 또 이거를 이제 수납을 하셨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
네. 이따가 또 한번 보시게 되면 본네트가 또 굉장히 귀엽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래요? 열리나요?
본네트가 열리는데 그 뭐 스포츠카들은 앞에 본네트가 트렁크지만 이 친구는 그냥 워셔액 넣고 뭐 없습니다.
오. 오. 아, 그래요?
<laughs> 워셔액 넣는 곳.
<laughs>
근데 귀여워요.
아.
네.
아니, 이 차를 되게 좋아하시는 게 느껴지는 게 여기에 이렇게 다이캐스트?
다이캐스팅? 맞아요.
네.
네.
이것까지 하고 다니시네요?
이거는 정말 제가 이제 첫 차량 구매했을 때 이거랑 똑같은 걸 구매하기 위해서 독일에서 이제 비행기 타고 날라온 물건인데 아직까지, 예.
네. 네. 못 구하신 거예요?
구했죠. 예, 첫 차량이에요.
아, 이거를 이렇게 처음에 사서 계속 가지고 계시는 거예요?
예. 맞아. 이 차 같은 경우는 2011년식 이제 유럽형 터보.
네.
네. 이게 스마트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북미형하고 유럽형이 있어요.
네. 오.
유럽형은 잘 나간다. 북미형은 옵션이 좋아서 편의성이 좋다.
네.
그 두 개를 합쳐놓은 게 브라부스입니다.
네. 아, 그렇군요.
네.
<laughs> 아니, 되게 뭐가 알차게 많이 들어있어요.
<laughs> 네.
여기 위에 저거 속도계인가요?
맞아요. 네. 네, 요 좌측에 있는 거는 RPM.
네.
속도계는 아니고 이제 엔진 RPM이고요. 우측에 있는 거는 딱 봐도 아시죠?
시계인가요?
고급차들은 시계 하나씩 받고 다니잖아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그죠?
<laughs> 약간 포르쉐 감성 아닌가요?
아, 포르쉐를 못 타봤습니다.
<laughs> 아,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이게 뭐 조절하는 거예요?
<laughs> 네. 이게 나름 오토 에어컨인데요. 그냥 딱 봐도 1단, 2단, 3단, 4단이고요.
우와.
여기는 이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수동으로.
우와. 너무 귀엽다. 밑에 이거 내비게이션은 나오나요?
이거는 나오죠. 얘는 따로 이제 사가지고 넣은 거예요.
아, 따로 넣으신 거군요.
네, 편의시설이 우리나라랑 안 맞습니다.
네. 그러면은 이거 따로 다셔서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가 되는 거예요?
네. 네, 맞아요.
편하다.
안드로이드예요.
아, 그러면 따로 핸드폰 거치 안 하고 이걸로 보고 다니세요?
네. 네. 네, 이걸로 보고 다니거나, 뭐, 요즘 뭐, 제가 많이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, 네, 웬만한 기능은 다 알죠.
아, 그렇군요.
<laughs> 네.
아니, 근데 여기에 왜 열쇠? 열쇠로 잠그는 건가요?
음, 네.
신기한 게 이 키로 지금 이 대시보드를 여셨잖아요.
네.
이걸로 시동도 돌려서 거는 건가요?
네, 맞아요.
오, 그럼 만약에 이걸로 시동을 걸어야 되면 이걸 못 여네요?
네.
꼽고 있어야 되잖아요.
잠근 상태에서는 못 열어요. 네, 열어놓은 상태에서는 열릴 수 있는데,
<laughs> 아, 타자마자 이걸 먼저 열고 그 다음에 이걸 하셔야 되는군요.
그렇죠. 네. 우리나라는 이런 뭐 외부의 이제 강도들이나 이런 절도범에 솔직히 많이 안전하지만 유럽이나 미국은 그렇지 않거든요.
네. 그쵸, 그쵸.
유리창 깨서 가져가요.
맞아요. 근데 이 차량이 아무래도 좀 작고 하다 보니까 불편한 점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차량을 거의 3대째 지금 타시는 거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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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불편한 점은 없으셨어요?
불편한 점이 오히려 정말 딱 따지고 보면 정말 많은 차량이기도 해요.
네.
이 금액, 예, 이 차량 금액대에 이 차량을 산다.
어떤 걸까요?
또 경차인데 승차감을 지금 안 타봤지만 타보시면 그 아마 리뷰한 자동차들 만큼 아니면 그 이상 안 좋을 수 있어요.
네. 네.
네.
아, <laughs> 승차감은 좀 포기를 해야 된다.
맞아요. 근데 이 차는 승차감을 요하는 차는 아니고요.
네. 네.
카트 타듯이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.
네.
좀 fun car라고 하죠. City car and fun car.
네네네.
네.
재밌기는 한가요? 좀 속도감이나 이런 거는 어떨까요?
우리나라 경차 이상의 이제 힘을 발휘하고요.
아, 그래요?
네, 이 차가 전체 그 몸무게가 제가 알기로는 850kg 밖에 안 돼요.
오. <gasps>
엔진이 또 저희 바로 트렁크 밑에 위치해 있고, 얘가 이제 후륜이라 이제 RR 방식이라는 또, 그래서 이제 뒤에서 이제 밀어주는 힘이 엄청납니다.
네. 네. 아, 이따 또 주행도 기대가 되는데요?
네, 맞습니다.
그러면 평소에 이걸 좀 열고 다니세요?
80km까지 이제 뭐 오픈, off가 가능하고요.
네.
이 차의 가장 장점 중에 큰 장점이에요.
오.
다른 스포츠카들은 정차를 하거나 뭐 시속 20km, 30km 그렇게 하지만, 네, 이 차는 달리면서 할 수 있습니다.
아. 네. 네. 그럼 이렇게 오픈되는 거 말고 또 어떤 매력이 있어서 이 차를 3대째 타셨을까요?
네. 휴게소를 가거나 하면 우리 할머님, 할아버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.
네.
<laughs> 네, 굉장히, 네.
<laughs> 아, 그런 시선을 좀 즐기시는군요.
시선을 좀 즐기실 줄 알아야 또 그걸 좀 좋아해야 탈 수 있는 차예요.
네.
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, 저는 이제 네, 정말 휴게소 가면은 정말 이렇게 차 둘러싸서 구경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
아. 어르신들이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. 네.
관광버스 옆에 주차하면 안 됩니다.
<laughs>
<laughs> 아이들도 좋아하고요. 귀엽잖아요. 2013년 디자인이라고 외관은 봐도 있습니다.
연비는 어떻게 될까요?
연비는 이제 등록증에 나와 있는 건 19.2인데요.
네.
1리터당.
오, 되게 잘 나온다.
잘 나와요.
네.
가볍잖아요. 예, 그렇죠.
네네네.
뭐 고속주행하면은 한 22km, 23km까지 나오지 않을까.
아, 오.
거의 3만 원 정도 주유를 하면요, 한 350km 정도 탑니다.
네. 오, 약간 LPG 경차랑 좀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. 제가 느끼기에는.
맞아요. 하지만 그 친구는 힘이 없어요.
오.
근데 이 친구는 힘이, 네, 넘칩니다.
아,
<laughs> 네.
와. 그럼 일단 주행도 하면서 또 이야기 들어볼까요?
알겠습니다.
네.
네, 경차 할인.
그러네요.
<laughs>
와, 도심에서는 진짜 타고 다닐 맛 나겠는데요.
그렇죠. 네? 아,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좀 더 해줘야죠. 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 단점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미션이 좀, 이 친구가 좀 별로예요. paddle shift를 사용하면 좋습니다.
네. 오, paddle shift가 있어요?
항상 paddle shift를 이용해요.
오, 아, 그러시군요.
오토를 하려면 여기 있는 버튼, 기어봉의 이 버튼을 누르면
네. 네. 오토로 다니는 것보다는 수동으로 다니는 게 더 맞으세요?
수동이 더 재밌어요. 지금 방금 방지턱을 올라왔는데 다른 차들도 아마 같이 올라오는 차들도 있을 거예요.
네.
근데 이 차는 정말 올라와서도 <laughs> 조금 더 주행을 합니다.
음.
<laughs> 네.
<laughs> 아니, 그래서 오히려 생각했던 것보다 충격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.
네.
장점이 있어요. 얘가 후륜이라 이런 코너 돌 때 좀 더 좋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많이 좋아요.
오, 아니, 근데 진짜 되게 시원시원하게 나가요.
네.
저는 생각보다 경차가 잘 안 나간다는 그런 인식이 있잖아요.
아, 네. 맞아요.
근데 얘는 진짜 잘 나가는데요?
이거는 한번 타보셔야 돼요.
오,
일반 제가 아까 설명드렸던 북미형이 마력이 이제 58마력인가 59마력이고, 요 이제 유럽형 터보가 84마력, 이게 102마력이라 이렇게 이제 밟았을 때 쭉 나가는 느낌이, 네.
네. 네. 음. 아, 네. 오. 오, 생각보다 시원시원하게 나가는데요?
아, 이 정도면, 네.
어, 재밌다. 되게 작고, 진짜 내가, 어, 네.
좀 좋은 카트 타는 느낌이죠.
<laughs> 아, 이걸로 출퇴근 주로 하신다는 거죠?
맞습니다. 네. 네, 이걸로 출퇴근을 하고, 뭐 가까운 거리도 이걸로 놀러 가고요.
네.
저 유럽형은 파워 핸들이 아니에요.
음,
차가 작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핸들조차 파워 핸들도 좀 감사하게 생각해서 <laughs> 네, 운전을 하고.
음. 아. 근데 이게 사실 경차라고 생각하면 조금 비싼 것 같아요.
네. 많이 비싸. 특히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정말 많이 비싼 거고요.
네. 음.
우리나라 요즘 캐스퍼도 한 2천만 원이 넘던데요.
네. 아, 그거는 완전 프로. 프로 하면은 막 한 2천 초반 된다고 하는데, 중고로 또 사신 것도 생각하면은.
아, 네. 아, 그렇죠.
네.
맞습니다.
그럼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얼마였던 거예요?
이 차의 신차는 그 브라부스라는 차량이기 때문에 5,190만 원.
네. 네. <gasps> 와, 진짜 비싼 경차네요.
네, 맞아요.
<laughs> 네.
이미 단종이 돼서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차량이죠.
음,
이 차가 작다 보니까 차들이 좀 끼어드는 것도 좀 너무 바짝 끼어들고 그래서 항상 <laughs> 좀, 네.
네. 네. 그러네요. 긴장하면서 운전하셔야겠어요.
네, 맞아요. 하지만 저분들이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이게 또 비싸서 아마 놀래실 거예요.
네. 네. 음, 그러네요.
<laughs> 네.
뭐 이 경차 뭐야? 하면서 딱 했는데, 완전 수입차 가격이니까.
네, 맞아요. 그렇죠. 여기 보이시죠? 브라부스라고. 저 지바겐도 브라부스가 있잖아요.
오, 네.
네, 저 차랑 같은 그 옵션이에요.
아, 그러네요.
<laughs> 물론 좀 말하기 많이 민망하지만, <laughs> 네, 저런 엄청 고급 차량.
<laughs> 이 차량으로 끼어들기 하거나 그럴 땐 좀 어때요?
제가 끼어들 때는 또 많이 양보해 주세요.
네.
왜냐하면 귀엽고 솔직히 차간 거리가 얼마 안 돼요.
오, 네. 아, 들어와도 큰 지장 없다.
그냥 정말 지장 없어요. 많이 귀여워해 주시고, 네, 그리고 차 구경하면서 좀 많이 또 비켜주세요.
음.
잠시만요.
안 되죠, 왜?
오, 이게 주인의 말을 딱 듣네.
전 되네요. <laughs> 아, 네.
제 말은 안 듣네요. 오, 날씨 너무 좋아서 오늘 진짜 춥지도 않고.
맞아요. 지금 15도거든요.
네.
너무 좋아요.
와, 진짜.
뚜껑 열었을 때 가장 좋은 온도는 18도에서 20도가 정말 좋아요.
네.
네.
와, 너무 재밌다, 진짜.
개방감이
와, 진짜 오픈카네, 이거. <laughs>
<laughs> 진짜 오픈카죠. 네.
우와, 재밌다.
맞아요. 그리고 뒤에 거를 한 번 더 열고 싶으면 한 번 더 꾹 누르고 있으면 열립니다.
네. 아, 이거요?
네.
한 번 더. 그럼, 오!
이렇게 이제 2단으로.
아, 이거까지 열 수 있는 거군요.
네.
오, 나름 이것도 있어요. 그 바람 이렇게 머리 안 날리게 하는 거잖아요.
네.
그쵸?
Wind deflect인가? 예, 맞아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리고 손 뻗어서 여기 앞에 만져보시면 이쪽에 있어요.
네.
네, 바람 날리는 거.
바람 그거 하는 거요? <gasps> 우와.
스포츠카는 두 개 있어요, 양쪽에.
아, 5천만 원짜리 차 맞네요.
네. 아, <laughs> 겨울에 열고 또 히터 좀 틀어주고, 경차지만.
<laughs> 네. 와, 네.
그래서 항상 닫고 다니다가 앞에 좀 비싼 페라리나 람보르기니가 뚜껑 딱 열고 가면 옆에 가서 한번 딱 열어줍니다.
네. <laughs> 내 차도 열린다.
<laughs> 나름. 네.
한번 받아볼까요?
네.
<laughs> 더 이마 뜨거워가지고.
<laughs> 맞아요.
이거, 아, 한번.
그리고 한 번 더 됐다가, 네. 달리면서 할 수 있어요. 얘는 정말 80km 달리면서.
달리다가 터널 같은 데 나와가지고 못 닫고 막 그런 상황도 있었는데.
네. 맞아요. 예전에 저 한번 이거 완전 열고 부산에서 서울 오다가 터널까지는 비가 안 오는데 터널 나가니까 비가 오는 거예요. 잽싸게 세워놓고 목숨 걸고 붙였죠.
네. <laughs> 아, 그럼 이것까지, 뚜껑까지 떼버리면 안 다치는 거죠?
진짜. 예. 네, 맞아요. 이 B pillar라고 하죠.
네.
네.
<laughs>
이거 하면은 못 닫아요. 딱 저기 아까 여기까지만.
네.
네.
아, 그런 거군요. 그럼 혹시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?
운전하시는 분들도 있고 차도 있고 오토바이도 있지만 다들 좀 이렇게 양보 운전 많이 잘 해주시고 우리나라 사람들끼리 많이 안 싸웠으면 좋겠어요.
네. <laughs>
정말 요즘 주차, 차량, 뭐 보복 운전 그런 부분이 많기 때문에 행복하게 살면 좋잖아요.
네. 네.
<laughs> 네.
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귀여운 차 타고 또 오픈카로 이렇게 또 도심에서 즐길 수 있는 차량을 소개해주셔서 너무 즐거운 하루였습니다.
아, 제가 더 감사드리죠. 네. 네. 네.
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